천연 생약재를 이용한 항암식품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발됐습니다. 실험 결과 암과 성인병에 효과가 있는
천연 생약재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든 항암 기능성 식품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발돼서.
면역력을 탁월하게 높여주는 새로운 생약 복합제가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임상시험 결과 백혈구 회복을 높여주고 암치료, 암치료 부작용도 크게 없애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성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생약을 섞어서 만든 헤모힘이란 생약물질입니다. 원자력연구소는 천연 생약제 삼십여 종을 집중 분석한 끝에 당귀와 천궁, 백작약 등을 재합성해 이 생약물질을 만들었습니다. 이들 생약제에는 면역을 활성화시키고 조혈장애를 없애는 황산화물이 있는데 연구팀은 이 성분들을 재구성하는 방법으로 면역 증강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원자력병원에서 임상시험을 한 결과 새 생약물질은 암 환자들의 면역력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방암과 자궁암 환자 각각 열두 명에게 새 생약물질을 복용시켰더니 모두 회복 속도가 육십 퍼센트 정도 빨라졌습니다. 특히 이 생약 복합제는 암 치료에 따른 염증이나 구토 같은 부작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 환자들은 치료를 받으면서 기력이 떨어져 문제가 됐지만 생약 복합제를 복용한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됐다고 답했습니다.
원자력 연구원에서 출발한 벤처 회사의 경우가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방사선이나 항암 치료 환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면역 조혈 기능이 손상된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이와 같이 손상된 면역 조혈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물질에 대한 연구개발도 활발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개발에 성공한 이 생약물질은 방사선과 생명공학을 결합한 융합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융합기술을 이용해 당귀와 천궁 등 생약재에서 우수 성분만을 추출해 이를 다시 조합해 만든 신물질입니다. 각각의 효능을 가지고 있는 생약재를 그대로 사용하는 대신 추출물끼리 조합해 새로 만든 일종의 복합물입니다. 대개의 경우 방사선을 받으면 면역, 소화, 조혈 기능 세포들이 손상되는데 이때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생약 복합물을 투여할 경우 주요 기능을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암 환자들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 면역세포 회복과 염증 부작용 억제 효능이 입증됐고 특히 노약자나 만성질환자에게 효과가 높았습니다.